십이월 육일을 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이백이십일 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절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아멘. 어, 오늘 제목은 렘넌트가 미리 본 선교라는 제목입니다. 어, 우리가 선교를 이해한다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어, 사람들이 대부분이 어, 자기 눈앞에 있는 것밖에 못 보고 또 자기라는 그 어, 공간 속에 갇혀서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주실 때 단순히 내 혼자 이 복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어, 내가 정말 다른 사람, 또 다른 민족, 다른 문화권까지 우리가 진짜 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이 복음은 단순히 나를 살리는 복음 정도가 아니고요. 이제 나를 넘어서 어, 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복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 복음을 받을 때 선교를 이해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어, 대표적인 그런 어떤 모델이 바로 요셉입니다. 그죠? 요셉. 요셉은 어릴 때, 하나님이 어릴 때에 꿈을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하나님이 보여주셨고, 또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왕궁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어, 복음과 언약을 어, 확인토록 그렇게 하나님 하셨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언약 붙잡은 어린 사무엘이 어, 사실은요, 부모가 얼마나 기도 많이 했습니까? 사무엘이 어릴 때 어, 성전에 가서 거기서 뭡니까? 언약궤 옆에서 그렇게 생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많은 그 뭡니까? 언약궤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설명들을 많이 들었을 것이고, 실제로 자기 삶에 많이 적용을 했을 것이다 하는 그 말입니다. 그런데 언약 붙던 이 어린 사무엘의 말이 그 다음부터 한마디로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성취하신 것이고요. 그리고 어린 골리앗이 뭡니까? 어, 하나님 언약을 알았기 때문에 이 언약을 가지고 현장에 들어갔는데 그 현장에서 골리앗을 만났고 그 골리앗을 이긴 것입니다. 단순히 이 다윗이 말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이겼다 하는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앞으로 다윗을 통해서 뭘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알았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엘리사 같은 사람도 도단성 운동을 일으키기 위해서 뭡니까? 어, 자기 스승인 엘리, 엘리야에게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런, 어, 이 전도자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울이 오늘 사실 이 본문 말씀 앞에는 에베소 현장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뭡니까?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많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킵니다. 왜냐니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복음 때문에 자기들의 먹고 사는 문제가 크게 뭡니까? 지금 문제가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이 사람들은요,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 뒤에는 뭐냐니까 눈에 안 보이는 흑암이 이들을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과 전도, 선교하는 것을 계속 방해하는 거죠. 이걸 보고 이제 뭡니까? 이걸 보고 나갔을 때 하나님이 바울에게 오늘 하신 말씀이 뭐냐? 바울아, 네가 앞으로 가서 많은 이 뭡니까? 이런 것들을 네가 어, 전해야 될 것이고, 심지어 나중에 로마 현장에 가서도 이 사실을, 이런 것들을 보아야 될 것이다. 하나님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같은 경우는 이걸 알기 때문에 뭡니까? 함께 앞으로 로마를 살릴 그런 동역자를 찾기 위해서 회당을 중심으로 파고 들어갔다 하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 후대들도 이 언약을 가지고 지금부터 어떻게 사느냐, 세 가지 준비를 해야 된다 할 때, 첫째는요, 어, 자기 나름대로 뭡니까? 렘넌트 후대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자기만의 망대. 그죠? 망대가 뭐라 했습니까? 망대는, 그죠? 나를 살리는 것이고, 나를 지키는 것이고, 뭡니까? 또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뭡니까? 많은 뭡니까? 어떤 영적인 배경을 만드는 것이 망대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아침에 어, 우리가 정말로 기도한다. 이 말은 단순히 그냥 내가 아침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정도가 아니고요. 사실 그 기도하는 시간이 나를 뭡니까? 살리고 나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만드는 그런 일종의 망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기도하면서 모든 힘을 그때에 회복하는 것이고, 또 그리고 뭡니까? 밤에는 뭐죠? 하루 지난 것을 이렇게 우리가 결산하면서 뭡니까? 앞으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가실 또 다른 내일의 어떤 작품을 만드는 시간이 바로 밤이다. 그리고 낮에는 뭡니까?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우리 마음에 품어지는 모든 걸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수용하고 초월하는 일종의 순례자의 기도가 되어져야 된다 하는 그 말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어, 우리 렘넌트 후대들이 하나님 언약을 딱 가지고 이 첫 번째 우리가 망대를 만드는 이런 것들이 내 삶에 아주 뭡니까? 공고하게 만들어져야 된다 하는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겠죠? 당연히 뭡니까? 이게 되어지면 어느 날 하나님이 나에게 어, 응답을 주실 것이다 말이죠. 그 우리가 세상 나가기 전에 먼저 미래에 내가 받을 응답을 먼저 뭡니까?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응답은요, 그냥 우리가 어느 날 뭐 느닷없이 하나님 주시는 게 아니다 말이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뭐죠? 하나씩 하나씩 한 단계 한 단계 우리가 뭐죠? 하나님의 꿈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해하면요, 그 언약 속에 있는 나의 꿈이 뭔가가 만들어지며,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는요, 어, 그것이 하나씩 어떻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통해서 내 꿈이 되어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씩 뭡니까? 형상화 되어지고, 나중에 뭡니까? 그걸 위해서 우리가 내 삶을 아주 전력 투구하게 되죠. 이런 것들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응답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죠? 이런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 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뭐죠? 이미 우리가 응답은 이미 뭡니까? 확신이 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 뭡니까? 또 다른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다. 그 준비하는 시간표를 우리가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아주 성숙해, 성숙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현장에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열 가지 발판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열 가지 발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렘넌트 후대도 신앙인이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뭡니까? 열 가지 발판을 다 가지고 가야 되죠. 열 가지 발판이 뭡니까? 첫 번째는 뭐죠? 어, 성부 하나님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나에게 언약을 주신 하나님. 이게 나의 발판 돼야 되고요. 신앙 발판 돼야 되고, 또 뭡니까? 그 하나님이 주신 뭡니까? 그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시다. 그죠? 성자 예수님. 이게 나의 신앙 발판이 돼야 되고, 그리고 그 성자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이루신 역사를요, 지금 현재 내 안에서 지금 완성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 분을 성삼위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역사가 기록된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 언약의 말씀이 어, 기록된 성경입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언약의 말씀, 성경 말씀, 그죠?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뭡니까? 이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나의 현장. 이 중요하죠. 바로 내가 있는 곳이 바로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리고 뭡니까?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지다 하는 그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내가 성도이고 또 내 뭡니까? 현장은 선교지고, 이런 것들을 내가 흔들리지 말고 뭡니까? 신앙 발판으로 딱 붙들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우리는요, 어, 우리가 붙들어야 될, 평생 붙들어야 될 믿음이 확, 확정되어지죠. 우리는 절대 언약, 우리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바로 모든 인생의 뭡니까? 절대 주권을 가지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딱 붙드는 것이고요. 그게 우리의 믿음이고, 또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뭡니까? 남은 인생 뭐합니까? 우리는 어, 열심히 뭡니까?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복음 전합니다. 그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복음 전하는데 우리에게는 뭡니까? 이 땅은 잠시 왔다 가는 그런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어, 한 번 사는 인생이고 우리 시한부 인생이다 하는 그런 자세로 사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시한부 인생이지만 뭡니까? 우리는 미래에 나중에 우리 다음 뭡니까? 죽은 다음에 우리에게는 천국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가는 것이다. 그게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요, 나중에 내가 어, 하나님 나라로 간 다음에 남길 유산을 생각하는 겁니다. 바로 전도자의 상급을 우리 후대에게 물려주고 가는 것이다. 그게 우리가 남길 유산이다. 요게 열 가지, 이게요, 열 가지 우리 신앙 발판입니다. 어, 성부 하나님, 성자 그리스도, 성령님, 이 성삼위 하나님 신앙, 그리고 하나님 말씀 성경, 또 나는 뭡니까? 하나님 자녀, 내가 뭐 하나님의 성전이다. 내 신분, 그죠? 그리고 또 세 번, 또 그 다음 뭡니까? 그 다음에 내가 있는 모든 곳이 하나님이 어, 원하시는 바로 선교지다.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는 뭐죠? 우리가 어, 하나님 자녀로 전도자로서의 우리의 믿음, 바로 절대주권 신앙, 우리의 자세, 우리는 뭡니까? 시한부 인생으로서 사는 우리의 자세. 그러면서 우리는 뭡니까? 어, 천국을 소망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우리의 미래의 소망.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이 땅 남길 뭡니까? 전도자의 상급이라는 유산. 요게 열 가지 발판이다. 이 말이죠. 이걸 우리가 딱 붙들면 됩니다. 그죠? 이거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 다른 거 우리가 붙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미리 선교를 이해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걸맞게 응답하신다. 이걸 여러분이 아시고 정말 여러분이 신앙 어, 어, 뭡니까? 처음부터 어, 우리가 조금 부족할 때에 우리는 정말 선교를 이해하고 거기에 우리의 모든 초점을 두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선교를 이해하고 선교 속에 하나님이 예비한 응답을 누리는 축복의 하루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열 가지 신앙 발판 가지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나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이 발판 가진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선교 응답을 우리 온 교회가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